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안녕 친구들, 현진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 잘 보내고 있나요? 네. 우리 오늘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사람을 찾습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같이 읽어볼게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회사에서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을 것 같나요? 그래요. 회사에서는 자격 요건이 맞는지 살펴보고 경력과 자격증 같은 것을 요구하기도 해요. 주어진 직무를 잘 해결해낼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예요. 만약 지원 자격을 정하지 않고 사람을 뽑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일을 잘 하지 못해서 회사에 지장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회사는 직원으로 뽑은 사람이 일을 잘 해내기를 기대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기를 기대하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스러운 일꾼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함께 살펴보아요. 바울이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다양한 이야기를 편지에 적었어요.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두 가지를 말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라는 격려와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라는 권유였어요. 바울과 디모데가 살던 때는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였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어려운 시대였어요. 왜냐하면 많은 핍박이 따랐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잘못된 가르침을 전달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결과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그만 포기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 디모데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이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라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바울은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때 내게 들은 바를 가르치라고 했어요. 디모데가 바울에게 들은 것이 무엇인가요? 그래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즉 디모데는 다른 어떤 가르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해야 해요. 이것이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이 해야 할 일이에요. 그렇다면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세 종류의 사람을 비유로 설명하고 있어요. 첫째는 병사예요. 여러분, 병사가 어떤 사람이죠? 병사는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나라의 부르심을 받고 총과 칼을 차고 나라가 위협으로부터, 다른 나라의 위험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근데 그 병사는 자신을 부른 국가를 위해서 충성해요. 국가를 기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병사예요. 자기 말보다 상관의 말을 중요하게 여기고 상관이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해야 해요. 자, 둘째는 경기하는 자예요. 경기에서 승리하려면 물론 경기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것은 경기 규칙을 지키는 거예요.
만약 경기하는 자가 그 경기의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경기에서 실격하고 말 거예요. 그래서 경기하는 자는 법대로 경기해야 돼요. 법대로 경기해야 승리의 관을 얻을 수 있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에 비유한 병사와 경기하는 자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요. 병사에게는 모집한 사람, 즉 상관의 말이 기준이고 경기하는 자에게는 경기 규칙이 기준이에요. 자, 그럼 하나님의 일꾼에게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삶의 기준으로 삼아요. 바울이 내게 들은 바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고 부탁한 것처럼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요. 자, 세 번째는 농부예요. 농부는 계절에 따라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는 사람이에요. 농부가 일하는 목적은 곡식을 얻는 거예요. 만약 농부가 아무런 곡식을 얻지 못했다면 그 농부는 헛된 일을 한 것이죠. 농부는 곡식을 얻기 위해서 수고로움을 자처해서 열심히 일해야 해요. 여러분, 혹시 이 발이 누구의 발인지 알아요? 네. 혹시 뭐 본 적 있나요? 이 발은 바로 그 유명한 손흥민 선수의 발이에요. 이 발은 평범해 보이지 않아요. 온통 보세요. 상처투성이죠? 발 모양도 굉장히 특이해요. 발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 발의 모습은 엄청난 훈련의 결과예요. 발 모양이 변할 정도로 매일매일 열심히 훈련을 한 것이죠. 훈련을 하는 동안 여러분, 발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웠을까요? 매일매일이 아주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까지 고통을 참고 훈련한 이유는 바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손흥민은 실제로 어떤 상을 받았었죠? 네, 최고로 그 시즌에서 골을 많이 넣는 그 선수가 받는 상을 우리 손흥민 선수가 받았었죠. 네, 아주 자랑스러운 결과예요. 그런 자랑스러운 결과를 얻으려면 손흥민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하지 않았으면 그 상을 지금에 와서 받지 못했을 거예요.
마치 농부가 곡식을 얻기 위해서 수고한 것처럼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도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충성해야 돼요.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해요. 디모데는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달았을 거예요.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은 병사와 경기하는 자가 상관의 말과 경기 규칙에 따라 움직이듯이 말씀이라는 기준을 두고 살아야 해요. 그리고 농부가 풍성한 결실을 바라며 수고하듯이 하나님이 주실 보상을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야 해요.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게 쉬울까요? 아니요, 쉽지 않아요. 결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절제와 우리의 수고가 따라요. 바울은 이것을 고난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그는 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했어요. 그만큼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는 일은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바울이 세 가지 직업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세 가지 직업의 공통점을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분명한 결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병사는 모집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결과를, 경기하는 자는 승리자의 관을, 농부는 풍성한 곡식을 얻는다는 분명한 결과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는 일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분명한 기쁨이 있어요. 그것은 인내하고 수고하며 충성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관, 곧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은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왕이신 하나님이 주실 구원의 영광을 생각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아까 우리 언급했듯이 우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손흥민 선수는 우리나라에서뿐만이 아니라 영국 그 유명한 그 축구 잘한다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아주 뛰어난 활약을 하는 최고의 선수예요. 지금은 토트넘의 캡틴이 됐죠. <gasps> 여러분, 프리미어 리그에서 캡틴을 단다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것이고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것. 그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 인생에서 공짜로 얻은 것은 하나도 없어요. 드리블, 슈팅, 컨디션 유지, 부상 방지 등은 전부 죽어라 하고 노력해서 얻은 결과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왕이 되고 최고의 선수가 되기까지 절로 된 것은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연습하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살아가는 자세도 이와 같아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은 저절로 되지 않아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며 살 때 바로 충성된 일꾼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해요. 저를 따라 한번 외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한 번 더 외쳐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네, 좋아요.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거짓말합니다. 세상은 하나님과 나 사이를 떨어뜨려 놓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정말 사도 바울이 끝까지 인내와 정말 그 고난을 통하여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일꾼으로서 살아갔듯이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끝까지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굳게 의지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일꾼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